중국 공산당이 얼마 전에 있었던 사중전회 때 중앙군사위원 부주석으로 장성민이 등극했는데요. 이는 어쩌면 사중전회가 있기 불과 며칠 전에 허웨이둥을 비롯한 상장 5명을 포함해 장성 9명이 심각한 규율 위반으로 숙청된 것과 무관하지 않은 듯합니다. 과거 등소평이 권력은 총뿌리에서 나온다고 했을 만큼 공산당은 군부를 장악해 막강한 권력을 행사해왔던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규칙이 이번 사중전회를 계기로 깨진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게 바로 앞서 말한 고위장성의 숙청입니다. 게다가 숙청된 장성들은 시진핑 주석의 측근그룹으로 평가되는 사람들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중국군 내 현역 상장이 30여 명 존재하는데요. 이 중에 10여 명이 현재 숙청됐거나 조사 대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거의 절반가량이 제재 대상이란 말입니다. 여기에 더해 중앙당교 교수로 40여 년간 재직했다가 시진핑 주석이 집권한 뒤에 시진핑 정권이 반대 목소리를 인정하지 않는 사회적 분위기를 비판하다가 2019년 미국으로 간 뒤 사실상 망명한 시진핑과 같이 홍얼다이인 차이샤가 한 언론을 통해 이번에 숙청된 군장성에 관한 이야기의 포문을 열었는데요. 다름 아니라 사중전회 바로 직전에 이들이 숙청된 이유가 허웨이둥과 마호화 등이 군 내부의 독자적 권력 네트워크를 조성했다는 이유라고 했습니다. 일각에선 이 독자적 권력 네트워크가 시진핑 주석을 결사보위하는 군사조직이라는 설도 있습니다. 결국 어떤 이유에서건 반시진핑 세력의 중심에 있는 장유사에 대한 군부 안의 견제 세력을 조성하려 했다가 장유사에 의해 제압당했다는 합리적인 추론을 해봅니다. 북한과 중국 공산당처럼 독재 권력의 내부 사정을 공개적으로 파악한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주변에서 권력을 중심으로 벌어지는 일들을 분석하고 평가해 어느 정도 흐름을 파악하는 것이 고작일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아무튼 시진핑은 이번 사중전회를 계기로 군권을 상실한 건 팩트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 공산당 권력의 상징인 군권을 상실했는데도 어떻게 시진핑이 주석직을 유지할 수 있는지 의문이 생길 겁니다. 그건 바로 시진핑 세력이나 반시진핑 세력 모두 공통적으로 넘지 않으려는 마지노선이 바로 중국 공산당의 해체이기 때문입니다. 누가 권력을 잡더라도 공산당이 붕괴된다면 공수래 공수거란 걸 양측은 너무 잘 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에선 어떨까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최종 목표는 중국 공산당의 해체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중국 공산당의 영향권 아래 있는 독재 국가들을 하나하나 손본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베네수엘라 마두로를 대하는 모습을 보세요. 전혀 살려둘 생각이 1도 없습니다. 베네수엘라는 중국 공산당의 핵심적인 자금줄 역할을 해왔다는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중국 공산당은 베네수엘라의 도움 요청에 어떤 도움도 못 됩니다. 결국 중국 공산당에 빌붙어 먹던 전 세계 독재자들이 한결같이 비참한 말로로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 공산당의 권력이 어쩌면 지금처럼 둘로 쪼개지길 기다렸을 겁니다. 중국 공산당의 가장 큰 축인 공산당과 군대 말입니다. 이제 쪼개져선 안 될 두 개의 권력이 분리되었다면 중국 공산당도 머지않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겁니다. 그럼 여기 빌붙어 먹던 리짜이밍의 세력들의 가까운 미래가 어떤 모습일지 베네수엘라의 마두로를 보면서 합리적인 추론을 해봅니다. 아마도 베네수엘라 마두로의 끝은 리짜이밍의 끝과 유사할 겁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나라를 방문했을 때 재미있는 일이 생긴다고 했던 말 기억하시나요?
제 생각에 그 재미있는 일이 아세안 정상회담 방문차 말레이시아에 갔을 때 레드카펫을 내려와 환영하며 흥겹게 춤추던 사람들과 같이 어우러져 어깨춤을 덩실덩실 췄던 거와 아마 다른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요? 하나 예를 들자면 윤석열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만남 같은 거 말입니다. 어떠세요? 시청자 여러분도 저와 생각이 같으신가요? 그럼 좋아요하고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전 리포터 헬이었습니다.